네, 안녕하세요. 승승장구 이프로입니다. 오늘은 우리 파이코인의 미래에 대해서 좀 다뤄보려고 합니다. 이제 긍정적인 측면, 부정적인 측면 두 가지 전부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 받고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2025년 파이코인의 미래에 대한 예측은 여러 요인에 따라 달라질 수 있지만 긍정적 및 부정적 측면을 모두 고려할 수 있습니다. 긍정적인 전망 첫 번째는 mainnet 성공적 출시입니다. 파이코인이 2025년까지 성공적으로 mainnet을 출시하고 사용자들이 파이코인을 거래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암호화폐 생태계에 참여할 수 있을 것입니다. 파이코인은 특히 모바일 중심 채굴을 통해 접근성을 강화해 왔으므로 많은 사용자층이 유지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확장된 사용 사례입니다. 파이코인의 가치는 사용 사례에 따라 크게 달라질 수 있습니다. 파이 네트워크가 전자상거래, 게임, 소셜미디어 플랫폼 등에서 결제 수단으로 채택된다면 코인의 가치와 유용성이 크게 상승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커뮤니티 성장입니다. 파이코인은 이미 큰 커뮤니티를 보유하고 있으며 2025년까지 이 커뮤니티가 더욱 확장된다면 네트워크 효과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는 파이코인의 생태계를 더욱 강력하게 만들고 생태계 내에서 다양한 응용 프로그램 및 서비스들이 개발될 수 있는 기반을 제공할 것입니다. 부정적인 전망 첫 번째는 기술적 과제입니다. 현재 testnet 상태에 있으며 mainnet을 성공적으로 출시하지 못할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만약 기술적 문제나 확장성 문제가 발생하면 네트워크의 신뢰도와 유저 유입이 감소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규제 문제입니다. 암호화폐에 대한 글로벌 규제는 여전히 불확실하며 파이코인도 규제 압박에 직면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실질적 채택 부족입니다. 파이코인의 채굴은 간단하지만 실제 경제에서 사용 가능한 암호화폐가 되기 위해서는 광범위한 채택이 필요합니다. 만약 상용화가 이루어지지 않거나 실제 사용처가 부족하다면 파이코인은 실험적인 코인으로 머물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제 파이가 오픈 mainnet을 출시를 하고 그 가치를 높이기 위해서는 당연히 파이의 커뮤니티의 힘이 반드시 필요할 겁니다. 이 부분은 너무 당연한 얘기죠. 저희 채널에서도 이렇게 파이를 응원하고 파이에 대한 이슈, 그 다음에 호재를 실시간으로 공유하는 파이 소통방이 있습니다. 같이 들어오셔서 파이에 대한 소식도 빠르게 받아보시고 같이 응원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 방에는 파이에 대한 지식이 높으신 분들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아직까지 KYC 인증 못 받으신 분들 많으시죠? 그 부분에 대한 것 노하우도 공유 도와드리고 있고 채굴 속도의 경우에도 높이는 방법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요. 채굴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나 파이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꼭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4283-3137 문자로 입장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그리고 제가 파이코인에 대한 정보뿐만 아니라 저 같은 경우에도 2017년도 때부터 코인 시장에 몸담았었기 때문에 무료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이라든지 보유하신 코인에 대한 상담 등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많이들 입장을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 반감기 이후 비트코인뿐 아닌 전체적인 코인 시장이 그렇게 좋지 않은 흐름 보이고 있는데요. 그래도 암호화폐의 대표격인 비트코인의 시가총액이 현물인 은의 시가총액을 넘어서서 안전자산으로 인정받고 있는 만큼 이렇게 저점은 계속해서 높여주고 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분명 얼마 지나지 않아서 코인 시장은 다시 불장이 찾아오게 될 것이고요. 올해 들어서 저희 파이코인 단톡방 분들은 수익 많이 보셨습니다. 아무리 코인 시장이 상황이 그렇게 좋지가 않다라고는 하지만 모든 투자 시장 같은 경우에는 제로섬 게임이기 때문에 분명히 개중 올라가는 코인은 분명히 존재하죠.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상승하는 코인들로 수익을 보신 후에 mainnet이 출시가 되고 파이코인이 본격적으로 거래를 할 때를 대비해서 시드 머니로 모아가 보자라는 거고요. 파이코인 채굴자로서 서로 돕고 같이 부자 되자는 취지에서 운영하는 거고, 무슨 돈 내고 하는 바 아니고 무료라고 해서 뭐 정말 이상한 말도 안 되는 코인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저 포함해서 10년 이상 된 트레이더분들께서 매수, 매도 타점 무료로 공개해 주시는 거기 때문에 코인으로 단타로 수익 보실 분들에게는 정말 많은 도움 되실 테니까 관심 있으신 분은 이 번호로 문자 입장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이거 뭐 사기 아니냐 이런 댓글 달리는데 절대 사기 아닙니다. 100% 무료 공개 정보방입니다. 저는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눌러주신다면 그걸로 만족합니다. 어려운 시기에 서로 돕고 같이 부자 되면 좋지 않을까요? 말씀드렸듯 돈을 내라, 뭐 1대1 리딩 등등 이상한 소리 하는 것 절대 아닙니다. 문자, 입장 두 글자 보내주시면 되시고요. 파이에 대한 정보, 코인에 대한 정보, 지식이 부족하신 분들은 정말 많은 도움 되실 겁니다. 저는 단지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잠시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한 깜짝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구독자 1000명 이벤트를 진행 중인데요. 현재 받으신 분들은 정말 감사하다, 이렇게 주시니까 너무 좋다, 이런 말씀도 해주시고, 아직 못 받으신 분은 왜 아직 안 주냐, 지금 사기치는 거 아니냐, 이렇게 말씀들 주시는데요. 저는 지금도 계속해서 꾸준하게 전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정말 제 구독자가 맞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 지급을 해드려야 하기 때문에 신청 주신 모든 분들께 전송을 드리기에는 조금 시간이 소요되고 있는 것 시청자분들께서 양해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총 5,000 테더를 준비를 했고요. 그래서 응모해주신 모든 분들께 1테더에서 100테더까지 무작위로 추첨을 통해서 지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1등 요 100개를 총 5분께 지급을 해드리는데요. 얼마 전에 1등 한 분이 나오셔서 받아가셨고 제 영상에 댓글도 남겨놔 주셨더라고요. 저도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제 영상 꾸준히 시청해달라. 이렇게 대댓글도 달아드렸고요. 그래서 우리 다른 구독자분들 그리고 오늘 새롭게 시청하신 시청자분들도 참여하셔서 남은 1등 한번 노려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신청하시는 방법은 왼쪽 하단에 신청 방법을 참고해 주시면 되시고요. 첫 번째로 가장 중요하죠. 보고 계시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두 번째로 선한 댓글 응원 한번 남겨주세요. 뭐 화이팅, 구독했어요, 영상 잘 보고 있습니다 등등이요. 그리고 나서 마지막으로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 010-4283-3137번으로 문자 신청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랜덤으로 테더를 1개에서 100개까지 지급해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편하게 경품 추천하신다 생각을 하시고요. 재미로 응모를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